안녕하십니까. 대간작명철학연구원 교량 이욱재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안녕하십니까, 선생님.
안녕하세요.
선생님, 어, 직업에 대해서 좀 여쭤보려고 하는데요.
네. 아, 네네.
아직도 이제 좀 농사를 짓는 분들이 많이 있으시잖아요.
네네.
특히 이제 젊은 나이에 갑자기 귀농하시는 분들, 이런 분들도 아직 흔하게 볼 수 있는데, 어떤 사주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길래 농사랑 잘 맞는 건가라는 궁금증이 생겼습니다.
맞아요. 네네. 농사라고 하면 우리가 사주에서는 토에 해당이 됩니다. 토. 토가 아주 많거나 토가 아주 부족하거나 이런 경우가 이제 농사, 즉 농림 이런 쪽으로 관심을 갖게 되거든요. 만약 그분이 금이 많다 하면 기계 쪽으로 가겠죠. 자동차라든지 그렇게 되겠죠. 농부사주는 보통 보면 토에 해당된다고 보고, 토가 갈구한다든지 토운이 온다든지 하면 나의 그 수입원을 농사와 관계된 쪽에서 취득하려고 하게 되거든요. 그래서 주변 환경도 중요하지만 일단 저희가 토가 좀 보이는 사주들은 아, 이분은 농업이 맞겠다, 토가 필요한 사람은 농업이 맞겠다, 이렇게 판단할 수 있고, 그런 분들이 그런 쪽에 가게 되면 성공을 이루는 경우가, 성공을 하는 경우가 많, 많습니다. 다만 거기서 이제 정인으로 가느냐 편인으로 가느냐 할 때 기계 농업을 하느냐 옛날 방식으로 경작을 하느냐 이 차이가 있거든요. 농사를 짓더라도 농사를 성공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거기서 막 새로운 기술을 접목해서 새로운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쪽은 안에 보면 편인이 같이 들어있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새로운 걸 만들어내는 거죠. 농부의 사주는 토에 해당이 돼 있다. 토와 유리할 때 농업을 하게 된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
네. 어, 단순히 이제 사주를 가지고 있는 것만으로 이제 농사에 잘 맞냐 안 맞냐가 있는 줄 알았는데, 또 거기서 편인이냐 정인이냐에 따라 기계 농업을 하냐 아니면 그냥 클래식한 옛날 농업을 하느냐, 그게 또 나눠져 있다는 게 또 신기한 것 같습니다.
네, 맞습니다. 네.
네, 선생님 오늘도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.